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간단히 밥 먹고 밖에 사야 될 게 있어가지고 잠시 밥 먹고 잠시 나갔다 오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오늘 날씨가, 아니 여기 사막인데 간만에 뭐가 흐리지 않아요? 와, 이런 날씨를 여기 있으면서 본 적이 없어. 아무튼 밥 먹고 잠시 밖에 나갔다 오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오늘 제 아침입니다. 사실 어제 삼촌 가게에서 잘못 나온 주문 제가 포장해서 왔어요. <laughs> 네, 여러분, 저는 이렇게 나왔고요. 오늘은 진짜 습기가 어마어마한 날입니다. 아까 약간 비가 온다고 하던데 사막에서 비를 보기가 쉽지 않아요. 그래서 지금 보게 되면 앞쪽에 원래 이쪽에 다 산이어야 되거든요. 앞에 산이 하나도 안 보여요. 제가 여기 거의 한 두 달 조금 넘게 2달 반 정도 있었는데, 와, 이렇게 뿌연 적을 거의 못 봤거든요. 원래는 햇빛이 너무 강렬해가지고 항상 선글라스를 끼고 다녔는데 오늘은 안 껴도 될 만큼 정말 날씨가 괜찮은 것 같아요. 좀 약간 한국 날씨? 습하고 살짝 따뜻함? 네, 약간 그 정도인 것 같아요. 여기는 그냥 거의 건조해서 땀이 매번 날아가거든요. 그래서 땀이 거의 안 느껴져요. 계속 바로 다 날아갔어요. 아무튼 그렇고, 제가 나가는 이유는 이제 조만간 유럽 여행 떠날 건데 가기 전에 필요한 거 저기 타겟이라는 마켓에 가서 필요한 게 한번 사보도록 합니다. 그게 필요해요. 그게 공병? 공병을 깜빡하고 한국에서 안 들고 와가지고 배낭여행을 가야 되는데 기내에 배낭을 실으려면 용량 제한이 있잖아요. 그 액체 용량. 그래서 그거를 급하게 한번 가서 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산 보이시죠? 아까 제가 말했던 그 산들이 다 전 돌산입니다. 그래서 원래 저기 엄청 선명해 보여야 되는데 오늘 너무 습해서 저런 산들도 거의 잘 안 보여요. 날씨 진짜 한국 같아. 이런 기분 진짜 오랜만. 찝찝합니다, 결론은. 오케이, 타겟 거의 다 왔고요. 한번 들어가 볼게요. 찾았습니다. 이게 아몬즈라고 되어 있는데 88.7mm네요. 이거를 좀 여러 개 사면 될 것 같은데 이거를 좀 여러 개 사보고 둘러보겠습니다.
아, 여기 완전 천국이네. 다 protein 들어있어. <laughs> 와, protein. BCAA랑. 와, 뭔 과자가 이렇게 많대? 우와. 무슨 쿠키에도 protein이. 갑자기 비 오는데요? <laughs> 갑자기 나오니까 비가 오네? 아, 지금 날씨가 흐리더라. 에이, 어쩔 수 없습니다. 빨리 집에 가야죠. 저는 이제 집에 다 왔으니 좀 쉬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그거 10분 거리에 있는 거 잠깐 갔다 왔다고 땀이 무슨, 와, 와, 이거 빼봐라. 큰일 났네 이거. 와, 요 근래 이제 저기 여행 간다고 해서 좀 작게 먹었는데, 와, 이게 밀가루 너무 많이 먹어서 그런가? <laughs> 일단 샤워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Yeah. Okay. Thank you, sir. Not a sharp one. Just everything is just can and rice. Yeah.
Thank you. 오케이. 이제 8번 게이트로 가야 됩니다. 앞에서 입국 심사, 아니, 뭐지? 수속 절차 달다가 <laughs> 그 밥이랑 김치랑 캔 종류 막 들고 왔는데 걸렸어요. 근데 이게 뭐 문제되는 건 아니라서 확인해 보니까 다행히 아무것도 안 뺏기고 무사히 타고 지금 올라가는 중입니다. 아, 순간 시겁했네.
이게 처음 여행이다 보니까 약간 긴장도 된다, 그죠? 오케이. 이렇게 밖에서도 기다릴 수 있는데 밖에 너무 더워서 안으로 들어가겠습니다.
Thank you. Good. Thank you.
Thank you.
Perfect. You're already on it.
비행기를 탔습니다.
Family sitting in this row anyway.
비행기가 연착이 돼서 조금 늦었어요. 한 5분, 20분 정도 늦었는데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So we are good on that.
아, 도착하자마자 비가 옵니다. 캐나다 도착하자마자 비가 오네. 예. 도착했습니다. 아, 그런데 도착하자마자 비가 너무 좀 오는데요? 그래서 일단 짐 찾고 우비부터 가져가야겠습니다. 혹시 몰라서 우비를 샀는데 아, 사기 잘한 것 같아. 우선 짐 찾으러 가볼게요. 확실히 외국은 동물들이랑 되게 잘 다닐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저렇게 가고 있어. <laughs> 그래서 공항 가면 그 개를 안고 있는 사람들이 되게 많아요. 좀 신기한 것 같아. 문화가 확실히 뭔가 애완견을 키우는 데 있어서 뭔가 다들 수용하고 그런 구조를 만들어놨다 해야 되나? 회사들도? 밴쿠버 공항도 엄청 큰 것 같은데요? 이게 <laughs> 짐 찾으러 가는데 한참 걷고 있어요. 이거 출입국 심사인데 이렇게 기계로 되어 있어요. 저는 한국어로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1차적으로 먼저 아이고. Oops, oops, oops. 이렇게 1차적으로 먼저 개인정보 작성하고 한 다음에 입국 심사를 따로 하네요, 사람이. 나는 이게 한 방에 끝나는 줄 알았어. <laughs> 너무 간편하다 했다, 어쩐지. 엥? 이거 키오스크하고 한 번 더 입국 심사 하는 줄 알았는데 뭐 그냥 지나가라고 하는데요? <laughs> 생각보다 수월하게 잘 끝났습니다. 미국이 너무 빡세. 다른 나라는 괜찮은 것 같은데 미국이 확실히 빡센 것 같습니다. 우선은 제 배낭 차 찾고 그 다음에 숙소까지 한번 가봐야 될 것 같아요. 제 가방입니다. 오케이, 방수 커버까지 다 씌웠습니다. 우선 밖으로 나가볼게요. 와, 정리하는데 벌써 시간이 오래됐어. 사람 다 떠났어. <laughs> 우선 나가볼게요. 네. 오케이, 우선 밖으로 나왔습니다. 사람들이 되게 많네. 오케이, 지금 심카드를 사려고 하는데 심카드 한번 물어보니까 생각보다 너무 비싼데요? <laughs> 아니 뭐 2.5기가에 40불, 다음에 3.5기가에 55불 막 이러는데, 아 이거 해야 되나? 3일 있을 건데. 우선은 고민이 되네. 시내 가서 한 번 더 알아봐야 될 것 같아요, 심카드는. 일단 숙소 먼저 가고, 비가 오니까 오늘은 어차피 어디 못 돌아다닐 것 같아요. 오케이.
아, 밖에 비 오는 거 보소. <laughs> 기차 공항 나오자마자 앞으로 쭉 오니까 기차 타는 곳이 있어요. 이렇게 여기를 지나서 기차를 타고 밴쿠버 시내까지 한번 가봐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앞에 뭐가 없는 건 되게 오랜만에 본다. 옛날에 한국에도 이렇게 했는데, 그죠? 요즘 한국은 대부분 이렇게 다 자동문 돼 있어서 오랜만에 봐서 그런지 안 익숙해. 유심 없이도 잘 돌아다닐 수 있을 것 같기도 한데, 잠깐 있는 건데 뭔가 사자니 그걸로 나중에 유럽 가서 더 많은 걸 해보는 게 나은 것 같기도 하고. 여기 와이파이가 되게 잘 돼 있어요. 여기저기 해가지고. 네, 이거 타고 이제 밴쿠버까지 한번 가볼게요. Yeah, sorry. 오케이, 드디어 내려서 지금 밴쿠버 시티 센터 쪽에 있는 지하철역에 내렸고요. 지금 걸어서 한 7분 정도 걸어가야 숙소가 나옵니다. 아, 근데 비가 너무 많이 오는데? 아, 이거 뒤에 우비가 뒤가 가방이 너무 높아서 안 들어갔어 뒤에. 아, 그래도 커버 씌웠으니까 그냥 <laughs> 꼴은 좀 이상해도 그냥 가야겠어요. 이상하게 쳐다본다 사람들이. <laughs> 아, 어쩔 수 없습니다. 앞에 전자기기나 이런 게 있어가지고 그래도 안 맞는 것보단 낫겠죠? 예. 다음 가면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비가 하도 좋네 그래도. 여기도 베스트바이가 있네요. 베스트바이가 뭐 한국어로 치면 이마트 일렉트로 마트인가? 뭐 그거랑 비슷한 전자기기들을 주로 파는 곳이라고 하더라고요. 횡단보도 가운데 산이 없는데? <laughs> 신호만 딸랑했어. <laughs> 아, 여기도 버스가 깁니다, 길어. 이중버스. 와우. 아, 뭐야. 뒤에 뭐가 달려있는데? <laughs> 다이소가 밴쿠버에도 있네. 다이소가 어디 가나 다 있습니다. 미국에도 있거든요. 가성비가 좋긴 하죠, 사실. Hi. Should I wait for you? Should I wait for you? Hi, how are you? I just reserved it. Number this one?
한국 분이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laughs> 짐 정리 지금 좀 다 해놨고 밥 먹으러 좀 나가야 될 것 같아요. 배고프고 물도 좀 사야겠어. 필요한 거 좀 사고 해서 나갔다 오겠습니다. 오늘 비가 와서 쌀국수 먹으러 왔어요. Thank you. And can I get a straw? Thank you. Thank you. 비가 오고 날씨가 좀 차가워서 쌀국수 먹으러 왔습니다. 미국에서 쌀국수 많이 먹었는데. Wow. 예. 이렇게 날씨 차차할 때, 비 올 때 쌀국수 먹으니까 좋긴 좋네요. 아, 그리고 여기 오면서 느낀 건데 이게 완전 밴쿠버 그냥 시내거든요? 완전 시내? <laughs> 근데 나 아인 것 같아. 막 사람들 앞에서 촬영을 못 하겠어. <laughs> 아무튼 뭐 그렇습니다. 아, 날씨 시원하니 좋네요. 사막에 있다 보니까 살기 좋은 곳인 것 같습니다.